올림픽 시즌입니다. 아마 밤새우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전 세계 선수들이 각 나라를 응원하면서 아슬아슬한 순간, 감동적인 순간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축제 시간이지요. 그러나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요즘 가장 우리들은 기도해야 될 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전 세계적인 전쟁은 점차 확대되어 가고 전 세계적인 불황은 어디 하나 편안한 나라 없이 복잡합니다. 미국이나 우리나라나 어느 나라도 다 정치적으로 혼란과 분열을 치닫고 있고, 교회적으로도 여러 행사를 앞두고 있고, 또 교회 내에서도 아픈 분들도 많습니다. 경제적으로 자신의 직장을 지키기도, 또 앞으로 성장 가능성을 찾기도 쉽지 않은 이 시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다른 어떨 때보다도 기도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가? 저는 성경적인 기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가장 성경적인 기도는 뭐라고 어떻게 해야 되는 기도일까요? 칼빈의 경건이란 책에 보면 최고의 기도용사 사도 바울로부터 끌어낸 최고의 기도법, 거기에 보면 기도의 세 가지 정의가 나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첫 번째, 기도란 아무런 도움을 받지 않고 우리의 무능력을 깨닫는 시간이다. 두 번째, 기도란 그리스도의 능력을 발견하는 시간이다. 세 번째, 기도란 하나님의 은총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능력을 소유하게 되는 시간이다. 아마 대부분 이 정의에 동의하실 것입니다. 문제는 뭐냐? 우리가 그 그리스도의 능력을 정말 소유할 수 있느냐, 소유하고 있느냐의 문제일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그래서 성령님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 성령을 통해서 그분이 누구신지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알아야만 이 그리스도의 능력을 소유하고 오늘날 무능력한 우리들에게 그리스도의 능력을 소유하여 우리가 이 어려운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길을 열 수 있을 줄 압니다. 오늘 본문에는 바로 그 성령님이 누구신지에 관한 예수님의 아주 정확한 정의가 두 줄로 요약되어 있습니다. 26절부터 27절에 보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 같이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 본문을 보면 성령님에 대해서 세 가지를 말합니다. 첫째, 그분은 보혜사시다. 두 번째, 그분은 모든 것을 가르치신 분이다. 세 번째, 그 가르침을 따라가면 평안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하나 보죠. 성령님을 보혜사라고 말씀하셨어요. 물론 우리나라 말로 번역된 말이죠. 이 보혜사의 의미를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제가 한자로 그대로 주보에 적어드렸습니다. 의미를 보면 보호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선생님이다, 이런 뜻입니다. 성령님은 선생님이십니다. 선생님은 어디에 계시죠? 학교에 계십니다. 그래서 두 번째, 모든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신 분이 우리의 보혜사 성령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가르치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면 성령대학을 가게 돼요. 대학교 가면 1, 2, 3, 4학년이 있는 것처럼 성령대학에는 4단계의 가르침을 주십니다. 첫 번째 가르침이 뭐냐? 첫째로 가장 기초적이고 중요한 가르침을 1학년 때 가르치십니다. 내용은 뭐냐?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 되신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가르치신다라는 것입니다. 너무 당연한 가르침이지만 이 가르침처럼 오해가 많은 가르침도 없습니다. 팀 켈러의 예수 예수라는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팀 켈러 목사님이 처음에 목회하실 때 시골 목회를 시작하셨습니다. 시골에 가서 목회를 하는데 그 당시에 방탕하게 살아가면서 혼자 아이를 키우는 여인이 있었어요. 가난하고 우울증에 빠져 있었다고 합니다. 그를 찾아가서 그를 전도합니다. 그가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기쁨으로 영접을 해요. 근데 일주일 만에 그 여인이 목사님을 찾아옵니다. 막 울면서 찾아와요. 뭐라고 하느냐? 자신이 예수님을 믿은 이야기를 언니한테 전화했대요. 너무 기뻐서 전화했더니 언니가 뭐라고 하느냐? 야, 너처럼 평생 부도덕하고 미련하고 나쁜 짓을 골라한 사람도 죽기 5분 전에 회개하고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그것을 목사님이 말씀하셨다고? 정말 착하게 살지 않아도 천국에 갈 수 있다고? 나는 절대 못 믿겠다. 너도 그런 속임에 빠지지 마라 하면서 경고를 하더랍니다. 생각해 보니까 자기가 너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아, 목사님의 말이 거짓말인가? 자기가 지금 뭔가 속았나? 이런 생각에 억울한 마음에 목사님을 다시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그 책에 보면 이 팀 켈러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무 자격 없는 자가 하나님의 사랑받는다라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복음인데 생각해보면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성령이 가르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바로 구원이 뭐냐? 자격 없는 우리에게 주님께서 목숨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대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원받고, 그 구원받다는 의미가 뭐냐? 자격 없는 자에게 하나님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는 자격이 없기 때문에 회개하고 돌이키기만 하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것이 성령께서 가르치는 가장 기초적이면서도 중요한 메시지라는 거죠. 가만히 보면 이 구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이야기가 성경에 누누이 나옵니다. 에덴 동산에 보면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 함께하는 이야기가 나오죠. 광야를 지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막을 만들어서 광야를 혼자 가게 하시지 않고 함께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들에게 나라를 세우게 하시고 나라의 중심에 성전을 세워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와 함께하는 분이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보여주시고, 그분이 부활 승천 후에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하는 것이 오늘날 우리와 같은 교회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가르치는 가장 근본적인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가장 좋을 때도 함께 하실 것이고, 가장 슬플 때도 함께 하실 것이고, 가장 어려울 때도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6절부터 18절 20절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성령대학 1학년 때는 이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성령대학 2학년 때 뭘 가르치시느냐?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하나님과 사단이 공존할 수가 없죠. 빛이 들어오면 어둠은 사라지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2학년 때 배우는 것은 성령의 반대인 우리의 육체를 깨트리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 17절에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한다. 성령이 들어오면 우리 안에 있는 남아있는 육신적인 생각들을 막 몰아내시는 거죠.
아브라함은 육신으로 강할 때 이스마엘을 낳습니다. 그러나 100세가 되고 육신이 연약해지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섰을 때는 성령의 자녀 이삭을 낳는 거죠. 성경은 성령의 열매를 맺히게 하는 시점이 언제냐? 성령이 들어오자마자 맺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육신이 약해지고 온전히 연약해서 주님만 바라보는 그 시점에 성령께서 열매를 맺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는 연약하고 내가 깨어져야만 맺을 수 있습니다. 창세기 4장 26절에 보면 에노스의 이름이 나옵니다. 이 에노스는 아벨의 뒤를 이은 셋, 이 셋의 아들이 에노스입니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게 된 시점이 에노스인데 이 에노스의 이름의 뜻이 뭔지 아십니까? 연약하고 부패한 자라는 뜻입니다. 강할 때는 하나님을 잘 안 찾아요. 우리가 부패하고 연약하다는 사실을 인지하는 시점, 병들었거나 실패를 겪었거나 어려움을 처할 때 우리는 비로소 육신이 깨집니다. 그리고 성령의 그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열매가 맺히기 시작합니다. 이 시점에는 그동안 있었던 성령이 하나님 도가 하나님만으로 바뀌게 되는 시점입니다. 세상도 좋고 사람도 좋고 하나님도 좋고가 아니라 이제는 세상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만, 이때가 바로 성령의 열매가 맺히는 거죠. 이게 성령대학교 2학년 때 우리에게 가르치신 거죠. 그러니까 성령대학 3학년 때 뭘 가르치시냐? 우리의 마음이 가난하도록 가르치십니다. 성령이 들어오셔서 열매를 맺게 하면 그 다음부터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법을 가르치세요. 이것이 축복의 원리고 어찌 말하면 이 땅에서도 승리하는 우선순위를 찾게 하는 방법입니다. 그게 뭐냐면 마음을 가난하게 하는 거예요. 창세기 1장 27절 28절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의 형상이 먼저 형성이 되면 그 다음에 생육과 번성과 충만과 정복과 다스리는 세상의 축복은 따라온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순서를 바꾸면 안 되고, 또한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형상, 내 내적으로 하나님 이것을 형성하지 않고 세상의 축복을 쫓는 것은 축복의 원리가 아닙니다. 순서를 바꿔서도 안 되고 우선순위를 바꿔서도 안 돼요. 축복의 원리는 하나님으로 가득 차면 세상의 축복은 하나님에 의해서 주어지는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고 모델입니다. 근데 왜 굳이 아브라함에게 귀한 아들을 주시고 하나님은 그 아들을 다시 바치라고 하셨을까요? 그 이야기의 주제는 뭐냐? 아브라함, 이 귀한 아들을 줬더니 네 내적 대상의 주인이 누구로 되어 있느냐를 물으시는 거죠. 혹시 그 아들이 너무 귀해서 하나님의 우선순위에서 밀렸느냐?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세웁니다. 내적 대상의 주인을 하나님으로 바로 세웁니다. 그랬더니 그 뒤에 이어진 내용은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더 축복하시며 책임지는 내용으로 이어지는 거죠. 마태복음 5장 3절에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고 말씀하시죠. 우리가 세상에서 말하는 소유욕에서 자유하게 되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소유하게 되는 방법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세상과는 다른 하나님의 축복의 방법입니다. 미국에 축복받는, 존경받는 대통령들이 많아요. 그 중에 카터 대통령이 있습니다. 땅콩 농장을 한 유명한 분이죠. 근데 그는 항상 말씀하시기를 자신은 대통령직은 임시직이고 자신의 주 직업은 교회학교 교사라고 항상 말씀하고 다녔다고 합니다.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실제로 대통령 수행 중에서도 시간만 나면 그가 섬기는 교회학교에 가서 교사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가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맡겨진 직분이었던 거지요. 그리고 대통령직을 맡겼을 때 그것을 수행했던 것입니다. 그가 임기 중에는 너무 이상적인 대통령으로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퇴임하고 나니까 사람들이 가장 사랑하는 대통령, 가장 존경받는 대통령, 나라에 문제가 생기고 우리나라에도 남북 문제가 있을 때 그것을 중재할 때 파송한 사람이 바로 카터 대통령이었습니다. 왜? 그는 항상 하나님 앞에 중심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지요. 마지막 성령대학에서 가르치는 네 번째 4학년 졸업반에 뭘 가르치느냐? 우리를 파송시키기 위해서 성숙하도록 가르치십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제 세상으로 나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다움을 가지고 나아가야 되도록 이 4학년 때 가르칩니다. 근데 이것은 아주 고급 기술이에요. 세상에 나가서 변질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방법을 가르치십니다. 그 방법이 뭐냐? 바로 기다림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잘못된 의지를 가지고 잘못을 하는 분은 거의 없대요. 잘하려고 했는데 능력이 부족해서 미숙함 때문에 잘못된 결과를 대부분 낳는다고 합니다.
결과를 예측하지 못하고 잘못된 계획을 세우니까 잘못된 결과가 대부분 나오게 되는 거죠. 잘 안 하려고 해서가 아니라 잘 못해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신앙인들에게 하나님은 완벽하게 뭘 주시느냐? 성령과 함께 가도록 도와주십니다. 근데 이 성령과 함께 가는 방법이 뭡니까? 빌립보서 1장 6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확신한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한 일을 시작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시작하시면 그것을 이루실 때까지 하나님이 끝맺음 할 것이다라는 뜻입니다. 성경에 하나님을 알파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지 않고 알파와 오메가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죠. 알파는 시작이고 오메가는 마침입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시면 하나님이 마치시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시작하시면 우리가 무언가를 해야 된다는 강박과 조급함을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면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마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때로는 빠르게 이끌어 가십니다. 그러면 빠르게 따라가야 되죠. 뒤처지면 안 됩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멈춰라 라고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너무 서두르지 말고 멈출 줄도 알아야 되죠. 왜? 하나님께서 끝맺음 하실 줄 우리는 믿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방법의 가장 중요한 것은 기다림을 배우는 것입니다. 성령 인도의 핵심은 기도하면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함께하는 것, 인내와 하나님의 세밀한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법, 이게 4학년 때 배우는 거죠. 여러분, 버섯은 6시간 만에 다 자란다고 합니다. 호박은 6개월이 걸려야 완성된다고 하죠. 하지만 참나무는 6에서 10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버섯입니까? 호박이십니까? 참나무십니까? 어떤 사람은 급하게 만드는 사람이 있고, 어떤 중요한 일을 해야 될 사람은 시간을 두고 긴 시간 동안 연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살다 보면 하나님이 너무나도 답답하게 나를 이끌어가는 것, 그래서 조급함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쓰려면 연단의 시간이 충분해야 합니다. 지금 교회 학교, 오늘 특별히 어제 오늘 청소년 수련회 기간이에요. 아이들이 어제 오늘 방탈출도 하고 찬양 집회도 하고 교회에서 이제 잤습니다. 자고 오늘 예배도 참석하고 얼마나 귀한 줄 몰라요. 근데 여러분, 이 어린 나이에 교회에 와서 항상 성령의 충만함으로 신앙생활 하는 아이들이 몇 프로나 될까요?
지금은 그냥 친구들과 같이 재미로 교회에 오기도 하고 게임도 하고 재미를 붙이는 거죠. 같이 집회하다 보면 옆 친구가 울면 왠지 모르게 서러움에 같이 울기도 하는 겁니다. 그게 은혜 충만해서 꼭 우는 것만은 아니에요. 잘못이 있다 하니까 내 잘못을 생각해 보기도 하고, 그러나 그러다 보면 시간이 흐르고 어느 순간에 하나님은 누구신가? 나는 누구인가? 하나님은 나를 왜 선택하시고 부르셨는가? 이 질문에 맞닥뜨리는 순간이 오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것이 실패의 순간일 수도 어려움의 순간일 수도 있고, 때로는 하나님을 절실하게 만나야 되는 하나님의 예비된 시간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그때 그 질문을 던지고 받을 수 있는 준비가 이 긴 시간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급하게 쓰기 위해서 급하게 만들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귀히 쓰는 사람은 여러 번의 연단을 거칩니다. 광야의 40년의 연단을 통해서도 넘어지고 실족하던 이스라엘처럼 우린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귀하게 쓰기 위해서 더 크게, 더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더 큰 연단을 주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기다림입니다. 성령은 우리를 위해서 그래서 조급증을 버리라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다시 일으켜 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첫사람 아담은 너무 성인으로 만들어졌어요. 금세 타락해버리지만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어린 시절부터 단단하게 이끌려 지어서 하나님의 구원을 완성하십니다. 첫 왕 사울왕은 처음부터 갑자기 왕이 되니까 금세 교만해지고 타락하지만 두 번째 왕 다윗은 하나님께서 어린 시절부터 단단하게 만드셔서 언젠가 정말 그 다윗의 언약을 다 성취시킬 때까지 하나님께서 연단하시는 거죠. 여러분, 성령의 마지막 단계가 바로 기다림이고 성령의 인도하심이고 그 속에서 기도하며 기다리는 이 고급 성령의 인도하심을 배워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졸업이에요. 졸업하면 세 번째, 이 가르침의 결과, 졸업장이 뭐냐? 27절에 보니까 이 졸업한 사람의 특징은 평안을 얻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심과 두려움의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함께 한다라는 사실을 깨닫는 사람이 비로소 상황과 상관없는 절대 평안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여러분은 성령대학 몇 학년이세요?
성령대학 입학은 하셨습니까? 1학년이십니까? 2학년이십니까? 아니면 졸업하셨습니까? 8월 한 달 주 안에서 성령의 온전하신 인도하심을 받으시고 우리를 가르치시고 따뜻하게 우리를 중보하시는 성령님께 우리의 인생을 내어 맡기고 그분께 의지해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참 평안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